여러분, 쁠리 1주년을 축하합니다. 와! 쁠리 전용 시그니처. 예쁜 척! 여자인 척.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쁠릭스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BJ 쁠리입니다. 2020년 4월 12일은요, 저 BJ 쁠리가 AfreecaTV 방송을 시작한 지 딱 1주년 되는 날입니다. <laughs> 많은 분들께서 제가 조금 오래된 BJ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여러분, 저는 작년 2019년 4월 12일을 첫 방송으로 이렇게 1년차 BJ가 됐습니다. 정말 행복하기도 했던 일들도 굉장히 많았고 정말 많이 울기도 했고 좀 많이 힘들었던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이렇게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평범한 노이설에서 많은 사람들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응원도 해주시고 많은 사랑을 주신 저희 팬분들 덕분에 제 BJ 쁠리가 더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저희 자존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달아주시는 댓글도 굉장히 많이 보고요. 응원해주시는 인스타그램 DM도 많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답장해드리고 싶지만 한 분 한 분 다 답장해드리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도 하고요. 정말 제 팬분들과 정말 친한 친구처럼 때로는 항상 기댈 수 있는 누나, 언니, 동생 같은 그런 존재가 되게끔 저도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요. 정말 저 BJ 쁠리가 많은 사랑을 받고 지금까지 1년 동안 관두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거는 저희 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행복한 일들도 많이 많이 있을 거고 모델 노이설로서도 방송하는 쁠리로서도 정말 여러분들께 예쁜 모습, 좋은 모습, 그리고 저희 쁠릭스 여러분들께도 정말 유익한 정보, 과식 없는 그런 정말 좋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랑 방송하는 AfreecaTV BJ 쁠리, 또 모델 노이설로서의 모습도 정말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1년 동안 BJ 쁠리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러분, 쁠리야 1주년 축하해 라는 풍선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1주년이 또 금방 오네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방을 핑크빛으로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좀 성격이 털털하고 좀 쿨해서 이렇게 꾸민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저희 팬분들에게 좀 더 특별한 그런 추억을 선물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꾸미는 거는 좀 자축하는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긴 했는데 그래도 좀 예쁜 모습을 저희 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제이마트 대표님께서 꽃 선물을 주셨습니다. 대표님께서 이런 쪽지 줬어. 항상 뒤집어져 쁠리. 아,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 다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선물 아직 안 끝나서 방송국 들어가서 유저 VOD 들어가봐.
유저 VOD? 아 창피해.
어, 뭐야 이거?
아 창피해 어떡해.
어.
사얼음여왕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분 컨셉이 뭐죠?
저 탕후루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야. 나 배 진짜 고팠거든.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 그리고 나 탕후루 또 사 먹을 거야. 탕후루 개맛있어.
아, 그래도 뭐 하나는 진짜 잘하는 걸 보여줘야 된단 말이지. 나였으면 let's go. 나였으면 let's go. 네. 방송하는 제 스타일은요, 여러분. 막, 아! 어쩌라고! 아, 근데 니네 뭐, 내가 니네한테 왜 고마워야 돼? 이게 제 방송 컨셉이기 때문에 제가, 아, 얘 뭐야. 겸손할지 모르네. 팬들이 주는 거 사랑 당연하다고 생각하네? 라고 생각할 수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억울하고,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더라고. 왜냐면 저는 여태까지 작년 4월부터 이렇게 방송했던 사람이고, 뭔가 나긋나긋하게 방송을 하고 하면은 재미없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여태까지 좀 그런 피드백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할 때 원래 제 말투 톤이 아닌 아 왜? 약간 이런 식으로 말도 제가 많이 하고, 막 언니 너무 예뻐요. 응, 나 원래 예뻐. 막 이런 식으로 제가 하는 게, 왜냐 그렇게 제가 말을 하고 대화를 이끌어 가야지 티키타카가 되고 재밌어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 너무 사람들이 방송 보고서 나를 막 판단 짓는 게 너무 속상하더라고 나는. 근데 진짜 진짜 내 팬들한테 미안한데, 진짜 내 팬들한테 너무 미안하거든? 근데 이 직업이 정말 매력적인 직업은 맞다? 진짜 매력적인 직업은 맞는데 정말 매력적인 직업이거든? 정말? 근데 나한테는 너무 힘들어. 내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지쳐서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많잖아요. 근데 그때 방송을 제가 딱 키잖아요. 그러면은 방송을 키면은 뭐 오늘 힘들었어 쁠리야? 뭐 밥 먹었어 쁠리야? 쁠리야 너 많이 피곤해 보여. 잠 잤어? 어제 몇 시에 잤어? 오늘 방송하기 전에 뭐 했어? 오늘 기분 어때? 요즘 별일 없지? 하는 그런 여러분 채팅에 솔직히 말을 하자면은 저는 여러분들 목소리, 얼굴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그 목소리도 들을 수 없는 그 채팅 몇 글자에 제가 얼마나 힘을 내고 때로는 울컥하는 수많은 감정이 오가고 그 정말 힘들어도 버텨지게 하는 원천이 되거든요, 여러분. 네, 한 번도 제가 자세히 말씀드린 적은 없지만 제가 진짜 지치고 힘들어도 그래도 방송을 키고 접지 않고 BJ라는 직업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 나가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덕분에, 그리고 저를 지켜주는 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해서. 팬이 돼주셔서
VVLY 지프님 별풍선 28개 하.
저라는 이런 병신 같은 BJ의 팬이 돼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예, 내일까지 팬닉 안 다시는 분들 제가 강퇴시키겠습니다. 아시겠죠?
I can't breathe without your love. Your love. I can't breathe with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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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live without you. I can't breathe without your love. I can't breathe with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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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breathe without you.
I can't live without you. I can't breathe without your love.
내가 오늘 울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진짜 너무 힘들었을 때 나한테 누군가 그랬거든. 인스타그램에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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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살고 행복하고 정말 잘 지내는 모습만 보여주라는 거야. 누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줬거든. 그래갖고 내가 이를 악물고 나는 행복하다. 아무렇지도 않다. 행복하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내가 인스타그램을 1월 때부터 계속 그렇게 했거든. 그때 사진을 찍으면서 올릴 때 그 감정들이 내가 막 느껴지는 거야. 지금은 안 힘들거든? 지금 진짜 힘들지 않아. 하나도 안 힘들어. 지금은 진짜 안 힘들어. 근데 그때는 정말 정말 힘들었거든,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고, 방송 켜기 전에 절대 울지 말자. 진짜 울지 말자. 정말 우는 모습 그만 보여주자. 그런 생각과 마음들을 가지고 방송을 또 했었거든. 그리고 그냥 딱 그거였어. 힘든 싸움을 내가 언제까지 이어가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너무 컸었고, 힘들어도 티내는 거를 티를 낼 수가 없었고, 그러고 내 힘든 거를 난 아무렇지도 않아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오히려 더 덤덤하게 잘 사는 척 하면서 인스타그램도 올리고 방송도 그렇게 하고, 내가 계속 뚝 그 중심을 못 잡고 계속 힘들어하고 계속 울면은 나를 보주고 응원해주는 내 팬들이 지칠 것 같더라고. 그래서 더 아! 이러고 방송도 했고, 너무 눈물이 나는데도 그것도 참고 막 이랬거든. 진짜 그때는 거의 제정신으로 살지 못할 정도였어. 잠도 못 잤고, 그냥 이제서야 내가 덤덤하게 얘기를 할 수 있었지만 그냥 좀 넋 빠진 사람처럼 그렇게 지냈던 것 같은 그런 나의 방송 생활들이 생각에 딱 나가지고, 그래서 진짜 너무 너무 운 게 아니라 오열했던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운 모습을 보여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잖아. 맨날 울면 막 이렇게만 울었지.
그래가지고 그것들이 내가 너무 생각이 나서 그렇게 아까 울었던 것 같아. 그냥 그런 일들이 있었기에 내가 더 덤덤해진 것도 있고, BJ가 정말 쉬운 직업은 아니구나 이런 것도 느꼈고, 그냥 그 뒤에 오는 공허함도 너무 컸었고 사람들의 관심도 너무 무서웠고, 근데 또 거기에 대해서 힘듦이 표현하자니 내가 선택한 직업이고 내가 감당해야 되는 것들이고 그냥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내가 좀 마음 심적으로 조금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 그랬던 것들이 생각이 나서 좀 많이 울었지. 그랬던 거지.